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신발 가져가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물 깔아놨는데 지금 밑에 물이 고였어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안 나가갖고 첨벙첨벙 하거든요.
어휴,
그죠?
어휴,
저기 그 화장실 공사 한 건데, 예, 이게 원래 없었어요.
어휴. 여기를요? 언제 하신 건데요? 예.
한 4, 5개월 됐어요.
아, 그래요?
예.
다른 데는 괜찮아요?
네, 다른 데는 이상 없어요.
여기는 나가는 데가 원래 없었나요?
네, 그쪽으로는 나가는 데 없고요.
바닥에 없었어요? 바닥에?
바닥에 이제 배관만 있는 거죠. 요 중간쯤에.
저거 차면서 이거 같이 찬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배관이 지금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싱크대 요 바닥은 어때요? 싱크대로
싱크대 바닥은 뭐 물, 네, 없었어요.
물 나오는 거 없어요?
안에서는.
아, 밖으로 뺐구나. 어, 어지러워.
아, 뒤로.
요거 정화조 언제 푸셨어요?
그 푼지 꽤 됐는데?
대략 얼마나 됐어요?
저 얼마나 됐죠?
어떤 저 작은 거요?
정화조.
근데 그거를 저희 어머니가 밖에 연결해놔서 나가기 때문에 안 퍼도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안 퍼도 된다고요?
예.
이게 이렇게 둥둥 떠 있을 정도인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밖에 하수로 빼놨다고 안 퍼도 되는 거라고 계속
야, 물 한번 내려봐,
그래요?
그러시니까
화장실.
지금 여기서 내리는 건 일로 통한 다음에 다시 일로 들어가는 건데.
아, 이리 나와요?
예, 일로 나와서 이게 다 또 저쪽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저 큰 정화조.
나오는 게 이쪽으로 나오나 보네요? 이게 뭔 소리야? 왜 변기가 난리가 났지? 어우, 난리 났네.
Oh my god. 이게 변기관에다 엮은 것 같은데. 앞만 봐도. 맞네. 변기관에다 엮었네. 아, 다 일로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어디로. <laughs> 지금 여기 이제 이쪽이 안 나가는데. 어휴.
아, 이거를 아는 분, 건설하는 분한테 그냥 이거 공사를 다 해달라고 한 거거든요.
네.
이미 막힌 지 한참 됐어요. 그럼 와서 좀 봐달라고 한 두어 달 전부터 얘기했는데 다 바쁘다고 안 하고.
아. 지금 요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요거?
예.
그쪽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뭐야. 거꾸로도 나오네?
지금 역류하는 거. 그게 빠지는 데예요?
아, 저쪽에서, 이쪽 화장실에서 내렸나 본데?
지금 안 내렸을 것 같은데.
물이 쫙 나왔잖아요, 방금.
지금 그게 여기로 원래 빠져야 되는 거예요?
사장님, 지금 여기 화장실 변기 한 번만 내려보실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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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휴, 죽었다. 뭐야, 일로 나오네? 이리 나오네. 어우.
시원하게 안 내려간 것 같아요.
이쪽에서 나오네요, 이쪽에서?
거기서 나왔어요? 지금?
예.
또 어떻게 거기서 나왔지?
나온 건 이쪽에서 나온 건 맞구나. 나가는 데가 또 있네. 아.
어라? 왜 이리 나와? 미치겠네.
왜 물이 글로 나와?
이리 나오는데요? 이게 뭐야?
아, 이상하네. 이상하네.
아,
변기는 이쪽으로 연결이 되고, 이게 세탁기 물은 일로 나오나?
아니 스프링도 여기서 나왔잖아요.
예. 아니, 제가 지난번에 공사하고 그럴 때 세탁기 물 같은 거 생겼는데 일로 나오는 거 봤거든요.
근데 왜 일로 나오지? 네. 제가 보기에도 그리 나오게 생겼는데 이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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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laughs> 어우, 이거 감겨 나와서 배관은 깨끗해졌겠네. 아, 어우, 배관이 비닐 꺼내고 나니까 깨끗해졌네. 어휴.
이게 원래 있던 여기가 화장실 있기 전에는 세탁하고 싱크대 물이 일로 나왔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변기 설치하시면서 변기는 그럼 변기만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 조인을 하셨나 봐요. 근데 이게 저쪽으로 못 내려가니까 일로 역류하잖아요.
그러니까 나가는 게 문제네. 큰일 났네, 이제.
저쪽으로 나가는 게 막, 이게 보시면 배관을 이상하게 해놨잖아요. 계속 꺾으면서. 이렇게 일자로도 안 나가고 막 이렇게 이렇게 몇 번을 꺾으셔가지고.
<laughs> 아,
뚫렸어요?
아니, 이상해.
저 앞에는 이제 여기 나오는 거 이제 나와요, 일로.
근데 변기를 내시잖아. 저기서 역류.
저기서?
왜 저기서?
예.
변기가 왜 저기서 그래?
그러니까 확실히 저기서 나와.
나와요.
몇 번 봐도.
그럼 물이 안 나간다는 거 아니에요?
물은 여기서 나오고. 그런 것
그렇죠.
물이.
같기도 하고.
그렇죠.
여기서만 맴맴 도는 거예요, 그럼 물이?
그런 거 같아.
예, 그래서 지금 저 위로 다 넘친 거예요.
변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인을 하셨나봐. 변기만 따로 요거.
일단 요 앞 밑에 구멍 있던 거 그쪽에 한번 뚫어 볼게요.
예.
여기로 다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여기로?
글리 다 나온다고요?
예.
그 연결이 안 됐다는 거네요?
아, 이거는 이제 정화조는 어디로 나가겠죠.
정화조 나가는데.
예, 정화조는 어디론가 나가는데, 물은 나가겠죠.
찌꺼기가 꼈다는 거예요?
배관이 일로 와요.
글리 바로 온다고?
여기가 보세요. 저기가 더 낮잖아요, 그쪽이.
네.
여기가 더 올라왔잖아요.
아, 그래서 물이 안 나가는 거예요?
계속 잠겨 있겠죠.
밀고 나간다는 거네요, 조금씩.
그렇죠. 그거밖에 안 돼요.
그럼 거기를 낮춰야 된다는 거죠.
여기를 못 낮추죠. 제 정화조 수위가 여긴데. 여긴 낮출 수가 없어요. 이거 안 그러면 다시 파고 다시 묻어야 되는 상황밖에 안 돼요. 수위가 여기라서.
그럼 이걸 여기를 높여야 돼?
거기는 또 높일 수가 없죠. 나오는 높이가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laughs> <laughs> 거기 나오는 높이가 있잖아요. 건물에서 나오는 배관 높이가 있다 보니까 거기는 높일 수가 없어요.
그럼 방법이
근데 여기는 또 반대로 낮출 수도 없어요. 역구배, 역구배. 이거는 뭐 달리 방법이 없겠는데, 얘 같은 경우 여기서 나오는 건 그나마 배관 높이가 좀 있어요. 그나마 좀 나아요. 근데 이것도 내려와서 땅속으로 들어와서 오는 격이라서 결국엔 전부 역구배로 온다는 소리밖에 안 돼요. 다 일로 오는 것 같아. 하수구고 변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고. 아, 나 이거 똥같이 생겨가지고 똥이 말라 비틀어진 줄 알았더니 이건 폼이네. 아유, 이게 그럼 결론은 요게 새로 묻은 배관이고, 요게 새로 묻은 배관이고, 여기서 넘쳐서 그냥 절로 넘어가게 해놨네.
예.
제가 지금 그 밑에 배관에 쑤신 거는 안방 화장실로 가고.
예. 물 나와요?
예, 여기 엄청 나오고 있어요. 결국 일로 온다는 얘기인데, 이게,
이게 근데 또 희한한 게 집을, 근데 이렇게 아까 굴러가고 일로 화장실로 올 리가 없는데.
네. 저게 내려가서 밑으로 일로 안 들어왔나 봐요.
그러니까 이거를 분명히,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는 이걸 밖으로 뺐다, 하수구로. 그래서 이걸 안 비워도 된다.
아, 그걸 밖으로 뺐다.
그리고 실제로 10년 넘게 안 넘치고 썼으니까.
근데 사장님, 저 밑에 배관이 나와 있는 걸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왜 이렇게 연결돼?
그게 왜 글로 가 있냐고.
그러니까 희한한 거죠.
이쪽으로 연결했다는 거네?
아니, 근데 그랬으면 이게 우리가 10여 년 동안 사는데 이게 안 넘쳤겠어?
그 얘기밖에 안 되죠.
넘쳤어야 되는데.
일단 저것도 크게 퍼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일단은 지금 여기를 나오니까 이거 쓰려면 퍼야 돼.
예. 예, 이제 잘 나가잖아요, 여기. 그죠?
안쪽 화장실 물 한번 내려볼까?
네, 내려보세요. 어차피 이리로는, 이제 더 이상 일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상아!
사장님도 한 번만 여기 더 눌러주실래요?
더 내려요?
예, 예, 예.
변기요?
여기 거실 화장실 물 한번, 화장실 물 한번 내려봐. 변기물 내려봐. 내렸지?
소리 나다가, 예, 밑에서 슬러지가 좀 쭉 올라오네.
예. 그래요?
슬러지가 올라와요.
이쪽으로 연결해. 희한하네.
<laughs>
그러면은 이거 계속 이쪽으로 해서 결국 일로
예, 그냥 이 위로 넘어가게 해놓은 거예요, 이거를.
이 정화조에서 연결을 시켰나?
어메.
정화조에서 이렇게 밖으로 연결을 시켰나?
네, 그거 나가는 거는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왜 이거를 십몇 년 동안 안 펐는데 안 넘쳤을 리가 없어서 귀도 들어가고, 여기서 그럼 이렇게 우리 어머니 그 말씀하신 건 다 이렇게 해가지고 온 다음에 여기서 뺐나 보네.
예, 예. 어디로 갔는지 제가 한번 슬쩍 훑어봤는데 당초에 모르겠네요.
예. 그러니까요. 저도 모르겠어서 못 믿겠는 거 우리 엄마 밖으로 뺀 거 맞냐고. 근데 그쪽으로도 맞다고 하시니까 그냥
아,
이거 다 까볼 수도 없고.
일단은 소통은 다 됐네요. 배관 자체가 오래되고 뭐하고 보니까 이제 나가는 배관이 문제가 생기니까 이런 식으로 막 역류해서 넘어가게끔 해놓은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놀랍지도 않아요, 이거는.
아, 나 이게 이해가 안 되네. 배관은 저도 지금 처음 봤거든요. 이렇게 해놓은 건.
저도 처음엔 이해가 정말 안 되는 부분이었는데 그냥 응급조치로 그냥 막 다 그냥 날려놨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 <laughs> 제대로 공사를 안 하니까 그냥 이렇게 응급조치 해놓은 거예요. 이거 제대로 공사하려면 저 앞에까지 파서 배관이 쭉 나가야 되는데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을 것이고 시간도 꽤 걸릴 것이고, 여기에 가장 간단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었겠죠. 당장 물은 써야 되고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그죠?